그래서 그윈이랑 델리아는 멀리 멀리서 왔다는 거야?
그래, 우린 안개를 넘어서 헤엄쳐왔어.
<laughs> 정말 그럴듯한 설정이네. 아쉽지만 코미는 그런 말에 속지 않아. 안개 너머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촌장님이 그랬다고. 정직하게 말하지 않으면 코미가 혼내줄 거야.
거짓말이 아니야. 언니랑 나는 바다를 건너왔다고. 우린 펭귄 탐험대라고. 세상에 발견되지 못한 땅을 발견하는 게 우리 임무야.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나 보네. 코미는 오래 걷는 게 싫어. 그래서 꾀병을 부려서 가끔은 버터 등에 업혀서 돌아다니기도 해.
코미!
근데 너희들은 둘이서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응! 코미랑 나랑은 항상 같이 이렇게 놀아.
여긴 위험한 게 하나도 없나 봐. 해적 같은 건 없어?
해적?
응, 바다를 돌아다니는 도적들 말이야.
어? 도적? 그거라면 우리도 있어. <laughs> 세 명이나 있어.
뭐? 해적이 여기도 있단 말이야?
우리 마을에 같이 살고 있어.
뭐라고? 언니, 해적이랑 같이 사는 녀석들이라면 이 녀석들도 해적이라는 거 아니야? 괜찮아. 우리 마을 해적은 담당 촌장님이 있어서 별거 아니야. 항상 설치고 다니다가 지팡이에 얻어맞고 벌 서는 게 일상이지.
델리아스의 해적은 우리가 아는 거랑 개념이 많이 다른 건가? 그 해적들이 무섭지는 않아?
너무 무서워할 필요 없어. 촌장님이 없어도 교주님이 있으니까.
교주?
응. 얼마 전에 교단에서 엄청 큰 사고가 났는데 교주님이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다 해결됐다고 들었어.
촌장님도 무서워하던 일이었는데 교주가 해결했다고 베니한테 들었어.
그때 이후로.
그때 이후로?
버터? 응? 왜? 잠깐만 이리로 와봐. 코미에게 중대 사항이 있어. 그윈이랑 델리아에겐 미안. 이건 버터와의 프라이버시한 일이야. 잠깐만 시간을 줘.
어? 알겠어.
버터. 교단에서 펜을 든 마녀랑 교주가 한 말 기억해? 셰럼님이랑 교주님이 한 말? 그때 어디서든 위험한 일이 터질 수 있으니까 모르는 녀석이 나타나면 함부로 다가가지 말고 교단에다가 바로 보고하랬잖아. 응, 그랬지. 저 녀석들 자기가 안개 너머에서 왔다고 하는 처음 보는 녀석들이잖아. 응? 처음 본 거 아닌데? 어? 우리랑 인사했으니까 친구잖아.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었으니까 여러 번 본 거나 다름없어. 버터. 친구는 적어도 일주일은 계속 봐야 친구가 될 수 있는 거야. 너랑 나같이 매일 봐야 친구가 되는 거라고. 그치만 나쁜 친구들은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래, 코미? 그러고 보니 저 녀석들 우릴 과자로 꼬셔서 어딘가로 데려가고 있잖아. 교주가 말한 아주 아주 나쁜 녀석들이 하는 짓을 그대로 하고 있어. 시원한 곳으로 가달라고 부탁받아서 길을 알려주는 거잖아. 아유, 버터. 정말 왜 이렇게 답답한 거야? 세상은 네 생각처럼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코미는 버터의 친구니까 코미가 지켜줘야겠어. 이제부터 조용히만 하고 있어. 알겠지? 코미가 알아서 할 테니까. 응? 응.
저기, 매끈매끈한 친구들. 코미를 잘 따라와. 시원한 곳은 정령산 말고도 또 있어. 산은 올라가야 해서 힘들지만 지금부터 가는 곳은 아주 편안하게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이야.
그래? <laughs> 시원한 곳이라면 어디든 상관없어.
언니, 이 녀석들 둘이서 뭔가 수근거리던데 괜찮을까?
괜찮을 거야, 델리아. 우린 펭귄 탐험대잖아. 용감하게 탐험 정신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거야. 힘들 때마다 그렇게 해왔잖아.
응.